안녕하세요. 주식 전하는 남자입니다. 미국 증시는 테크주 중심의 약세를 보이면서 하락 마감이 나왔는데요. 특히 금리 인하 속도 조절에 투자 심리가 위축이 됐다고 보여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엔비디아는 시장의 중심에서 AI와 반도체 혁신을 이끌어주고 있는데요. 차세대 AI 칩 그리고 데이터 센터를 겨냥한 새로운 솔루션을 공개하면서 미래 성장 가능성을 또 확인시켜줬죠. 여기에 AI 기술과 밀접한 클라우드, 자율주행차 관련 종목들도 시장 하락 속에서 견조한 흐름 보여주면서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시장 변동성이 큰 시점이지만 엔비디아 같은 AI 혁신 기업에 대한 관심이 꾸준히 이어지고 있죠. 이 시점 어떤 종목에 집중을 하셔야 되는지 그 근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주식 투자 인구수가 1,400만 명이 넘는다고 합니다. 대한민국 사람 4명 중에서 1명은 주식 투자를 한다는 거고 사실상 어른 중에서 절반은 주식 투자를 한다는 거죠. 이 대한민국 사람들이 다들 주식을 하는 이유가 뭘까요? 주식 투자가 폭발적으로 늘기 시작한 시점, 이 코로나 팬데믹 때부터였죠. 이게 뜻하는 건 하나입니다. 불안이죠. 일자리에 대한 불안, 미래 소득에 대한 불안, 스스로 대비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이 조급함, 그리고 아무리 열심히 일해도 10년, 20년을 일해도 우리는 집 한 채 사지 못한다. 이런 박탈감 때문에 원금 손실이라는 리스크를 감안하고서 주식시장에 아무것도 모른 채 맨손으로 뛰어든 겁니다. 다들 노력은 했다고 생각하죠. 종목 분석 보고 차트 공부도 해보고 잘 몰라도 억지로 재무제표 찾아보면서 한 글자라도 더 눈에 넣고 머리에 담고 다들 이렇게 열심히 주식 투자하는데 막상 주변을 보면 주식 투자에 성공했다는 사람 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마 지인 중에 서울대 갔다는 사람, 사법고시 합격했다는 사람, 이런 사람보다도 더 희귀한 게 주식 투자에 성공한 사람일 겁니다. 그런데 이상하다고 생각한 적 없으세요? 왜 투자인데 공부를 하고 들어갔는데 성공할 확률은 실제 투자나 자영업이 아니라 복권 당첨에 더 가까울까요? 무언가 잘못됐다 이렇게 느껴지지 않으세요? 공부를 더 하면 나아질까요? 재무제표를 직접 작성하는 회계사도 실패하는 게 주식 투자입니다. 공부가 답이 아니라는 거죠. 그렇다면 답이 뭐냐? 그 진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자님들, 노력을 안 해서, 공부가 부족해서, 내가 욕심을 크게 부려서 그래서 주식 투자에 실패한 게 아니에요. 잘못을 해서 실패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애초에 우리는 속고 있었어요. 이길 수가 없는 싸움판에 맨몸으로 내던져져서 나보다 강하고 무기도 갖고 있고 심지어 이 싸움을 준비하고 있던 누군가와 싸워야 했습니다. 이길 리가 없죠. 한두 명의 운 좋은 사람, 특별한 재능이 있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다 희생자였을 뿐이에요. 그 범죄자가 누구냐? 코스피, 코스닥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공부하고 좋은 기업을 발굴하고 분석해도 장기 투자를 해도 의미가 없습니다. 이 물적 분할, 기업의 유망한 부분을 찢어서 새 회사로 다시 상장하는 거예요. 아주 대표적인 게 2020년 LG화학에서 배터리 사업부를 분할해서 LG에너지솔루션 설립한 거였죠. 이 배터리, 전기차 시장의 최대 수혜 테마죠. 이 시기 가장 큰 주목을 받고 있었는데 이걸 믿고 LG화학에 투자했던 주주들, 배터리 사업부가 찢겨져 나갔을 때 어떤 보상을 받았나요? 똑같은 사례 대기업만 해도 줄줄이 있죠.
바로 다음 해 SK이노베이션에서 배터리 사업부 똑같이 물적 분할하면서 SK온 설립했죠. SK의 미래를 책임질 주요 사업인데 이걸 알고 미리 SK이노베이션에 투자한 통찰력 있는 똑똑한 주주는 배신을 당한 겁니다. 또 카카오톡이라는 메신저를 플랫폼으로 활용해서 카카오페이, 카카오뱅크 전부 성공을 시켰죠. 그런데 카카오페이, 카카오뱅크 각각 따로 물적 분할을 해버렸어요. 카카오의 주주들은 뭐가 된 거죠? 내가 갖고 있는 주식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그냥 찢겨져 나간 거예요. 손해는 개미가 받죠. 오너는 손해를 봤나요? 전혀 아니죠. 10,000원짜리 한 장이었던 게 1,000원짜리 10장이 됐을 뿐이에요. 오히려 나눠먹기, 돌려쓰기 더 편해진 거죠. 일반 주주들, 개미들만 일방적으로 당하는 겁니다. 어떻게 이렇게 뻔뻔하게 할 수가 있어요. 미국에서 이런 짓 하면 박살납니다. 미국 세법에 섹션 355라는 게 있습니다. 물적 분할의 조건을 다른 거예요. 여기 써있죠. Distribution, 분할, 스톡, 주식. 주식과 증권을 나눌 때, 분할을 할 때 어떻게 해야 되냐. 실질적인 사업 목적이 따로 있어야 되고 최소 5년 이상 독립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었어야 되고 자회사 80% 이상의 통제권을 갖고 있어야 되고 분할된 주식도 기존 주주들에게 공정하게 분배를 해야 된다. 이런 여러 가지 조건을 다 만족해야 돼요. 이걸 무시하고 그냥 물적 분할을 하면 바로 엄청난 세금 폭탄이 날아옵니다. 사실상 벌금을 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의 기업들은 물적 분할할 때 아주 철저하게 기준에 맞춰서 하죠. 미국의 대표적인 기업 이 GE도 이렇게 테마별로 구분 지어서 분할하니까 시장에서도 전략적 유연성, 자원 배분의 효율화 이렇게 인식을 해서 주가도 같이 오르는 거예요. 이렇게 모든 주주들에게 이익이 되는 물적 분할을 하라는 겁니다. 회사의 미래 가치를 믿고 투자한 사람들을 배신하지 말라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뿐만이 아니죠. 금투세, 이 말도 안 되는 세금 폐지하나 싶었는데 말장난이었고 그냥 유예였죠. 이 금투세의 최대 피해자 누구예요? 중산층 개미입니다. 세금 부담 때문에 안정적인 장기 투자를 못하고 리스크 있는 단기 투자, 고위험 투자로 내몰리는 거예요. 심리적 압박 더 받겠죠. 일관된 투자 어렵죠. 그 돈 누가 가져갈까요? 하루 종일 차트 보면서 대응하는 트레이더, 기관, 얘네들한테 다 갖다 바치라고 하는 겁니다. 또 있죠. 분식회계는 어때요? 개미들이 아무리 기업 분석하고 재무제표 찾아보고 PER, ROE 따지면 뭐해요? 이게 진실인지 아닌지 아무도 보장을 못 해주죠. 분식 회계를 저질러도 그 처벌이 너무나 낮기 때문에 아예 세계에서 한국 주식을 저평가하는 겁니다. 다들 들어보셨죠? Korea discount. 이게 얼마나 부끄러운 말이에요. 한국 거는 그냥 낮춰본다는 거예요. 미국에서 엔론 사태 벌어졌을 때는 CEO가 24년형, 우리나라에서 대우 사태 때는 형 집행정지, 대통령 특별사면, 대한민국의 모든 상장 기업에 세력이 안 붙은 종목이 없다고 하죠. 저라도 돈이 많으면 주식으로 이렇게 장난치겠어요. 무조건 이기는 게임이잖아요. 있는 사람 가진 사람들끼리 알아서 판 짜서 해먹고 개미들은 아무리 노력해도 결국 당할 수밖에 없는 이 불합리한 콜로세움, 이게 코스피, 코스닥의 정체입니다. 이 짜여진 판에서 개미가 혼자 준비해봤자 그냥 먹잇감이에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그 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들어오세요. 트럼프가 당선 확정되고 제가 무슨 주식을 샀는지, 환율이 1450원 찍으면 제가 무슨 종목 들어갈 건지 이 안에서 다 보여드립니다. 증명은 제가 할 거고 눈으로 보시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종목 빼가는 유료방 업자인지 구독자님 맞는지 문자로 확인만 할 거고요. 유료 아닙니다. 대가 없습니다. 가입 이런 거 절대 없어요. 그냥 여기 모이세요. 2290-8285 여기로 문자 아파트 이렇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100만원으로 시작해서 아파트까지 가는 기적 제가 보여드릴게요.